네, 안녕하세요. 사자자리의 저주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쫄라맨 오바마 같은 대통령으로 키우기. 그래, 이거 어렸을 때 했었는데. 그러고 나서 고등학생 때 한번 깼고, 100일 안에 무게호감도를 100을 안 두고 참 잘해서 제가 생일 마다 쫄라맨을 대통령으로 만들자. 일단 새로 하기. 건달프 복지센터. 문이 닫혔네요. 그리고 쫄라맨은 지금 10원밖에 없고, 화염의 체육관 이용료 30원, 쫄면의 식당도 이용료 30원, 부산의 상점도 비싸. 일단 학교에 갑시다. 공부하고. 이렇게 2시간이 지나요. 지식이 1만큼 나왔대요. 아, 너무 손해가 크다. 아르바이트 5시간 후. 아, 길다. 근데 나 어렸을 때 봤던 쫄라의 만화에서는 분명히 어렸을 때 봤던 쫄라의 만화에서는 빗자루 하나에 10,000원 정도 되지 않았나. 물건 구매. 수첩 하나 구매하고 서적도 하나 구매합시다. 대화하기. 시간이 모자라요. 고홍. 시간이 모자라요. 일단 저장하기. 호감도 2에 다음날 아침 8시로 1시간가. 아르바이트.
아르바이트 50원. 이상한 가면 같은데 저 가면 이상한데 아무리 봐도. 저 가면 아무래도 이상한 말이야. 저 가면 아무리 봐도 이상한데 말이야. 내가 보기엔. 내가 보기엔 저 가면 너무 이상한데. 대화 한 번에 25만 거야. 대화하기. 점심시간이네요. 고작 1. 고작 1. 고작 1로 어떻게 하자는 거야. 시간 낭비가 좀 심한데. 오랜만. 아이고, 3시간이 지나 벌써. 일단 빠르게 능력치를 올리고. 닭광 놀이터 했지. 아니, 놀이터 이름 자체가 닭광 놀이터던데? 아니, 놀이터 이름 자체가 닭광 놀이터인데 왜? 아니, 이상하다. 분명히 놀이터 이름 자체가 닭광 놀이터인데. 아니, 놀이터 이름 자체가 닭광 놀이터인데 대체 왜? 일단 잠자고. 책 읽어. 빠르게 지식 올립시다.
서류 정리하고 연구 결과 정리하고. 오! 간달프 복제가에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이 좋다. 5시간에 50원 하는 것보다 4시간에 60원 하는 게 더 효율이 좋은 건 당연한 거. 아는 것이 힘이다. 그래, 아는 것이 힘이지. 이 수초는 대체 어떻게 쓴 거야? 이 수초는 대체 뭐야 대체? 이 수초는 대체 뭐 하는 걸까? 다시 10원이 되었다. 연구지 뭐 어쩌고 저쩌고 연구엔 관심 없어. 잠이야, 자면 안 되지. 서류 정리하고 연구점 결과 정리하고. 이제 와서 생각하면 진짜 재미없는 게임인데. 어? 2시간 안 흐른다. 뭐 이거 1시간 흐르는데? 뭐 이거 1시간 흐르잖아. 버그다 버그. 분명히 2시간 흐른다고 표시했는데 실제로 흐른 건 1시간.
뭐 이런 심한 버그가 있지? 10시간 되면 시간이 모자랐대. 근데 나 생각해보면 요즘 평소에 9시에 일어나지 않나? 응. 됐다. 지식 100. 분명히 이거 2시간 설명했는데 1시간 줬다니. 왜 이렇게 버그가 심할까? 버그, 버그. 이미 도왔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면 어렸을 때 플레이했던 것도 열흘까지, 열흘째까지 플레이하지 않았었나? 어어. 호감도 가야겠다. 뚫으라고 호감도 많이 적다. 문이 닫혔어요. 아니, 보통 8시간이 아침 시간 아닌가? 대체 하이트랜드 대체 뭐 하는 곳이야? 대체 하이트랜드 대체 무슨 곳이야? 하이트랜드 대체 무슨 곳이냐? 하이트랜드 대체 뭐 하는 곳일까?
잠깐 똥 빼. 아니, 근데 지금 이 시대에는 똥배가 나오는 게 당연하지 않냐? 문이 닫혔어요. 이 시간에 똥배가 나오는 게 당연하던데. 근데 대체 놀토에서 노는 사람 있긴 하냐? <laughs> 야호. 아니, 저 닌자같이 생긴 놈이 모자한테 비밀이야. 대체, 대체 뭐야 대체? 난 사실 어렸을 때 오바마가 있는지도 몰랐다. 내가 오바마가 이 세상에 있다는 걸 알게 된 때가 2012년 그때 2012년이었나? 근데 라면 하나에 30원이라면 30원 이거 무슨 물가 수준이 1960년대 수준이냐? 아무리 봐도 물가 수준이 1960년대 수준인데. 블레랜드 또 뭐야? 무슨 데야? 호감도는 계속 떨어지고.
오, 운동 열심히 했구나. 이제 근육을 키워. 잠깐만, 분명 이틀 전까지만 하더라도 똥배가 나왔다고 하지 않나? 쫄면의 식당이 시간 대비 효율이 있어도 자금 대비 효율에, 쫄면의 식당은 자금 대비 효율이 너무 떨어져. 문이 닫혔어요. 어휴, 어휴. 멍청한 것 같아. 닌자가 놀이터에만 있으면 어떻게 멍청한지 알 수가 있나? 체력과 지식 떨어졌다. 열흘에 하나씩 떨어지니까, 열흘에 20 떨어지니까 120 지키면 돼야 된다. 열흘에 20 떨어지니까 120 지키면 돼야 돼. 내가 왕년에 블라인드 페스티벌 그때나 정말 아우! 됐다. 이제는 100일 동안 지식과 체력 안 싸워도 되고. 분명히 2시간 풀라고 했는데 1시간 흘러. 아니, 게임 제작자는 게임 제대로 만든 게 맞나? 이게 1시간 흐르는데? 이미 돕고 있잖아.
시간이 모자라요. 문이 닫혔어요. 군이 멋진데. 이제 군이 멋진데란 말이구나. 와, 와. 이제 체력 92.
똥뿌리 안 놓았는데. 그래, 너 멋있다, 씨. 이제 와서 보니 진짜 그냥 노가다 게임이었잖아. 그냥 재미없는 노가다 게임. 그냥 재미없는 노가다 게임이었어. 이런 재미없는 노가다 게임. 그냥 노가다만 그냥 노가다만 쳐하는 게임이었네. 어? 라면의 세계 뭐 어쩌고저쩌고. 라면이 라면이지 뭐. 라면이 라면이지 뭐. 뭐야, 오일만 없어진 거였어? 아, 이런. 근데 어려운 사람이 어디 있다고. 그래서 말할 사람이 누군데요?
운동 싫어. 아유, 이렇게 잠자리 노는 것도 귀찮다. 재미없네. 잠자리 노는 것도 귀찮아. 뭐 애초에 이런 것도 재밌을 때 유치원생이었나 초등학교 1학년인데 1학년이나 그때도 열 정도만 했으니. 호감도 파탄. 호감도가 파탄 나 있다. 체력과 지식을 140 이상으로 만들고 매일 하나씩. 호감도 파탄 나 있다. 총 40 감소하는 거니까.
저기 현실적으로 말이 되니? 저 현실적으로 말이 안 되는데. 저기 현실적으로 말이 안 되는데. 두번매는 범죄자 아닌가? 중범죄자. 두번매는 분명히 중범죄자인데. <laughs>